이 젤 크림이 적시지 않도록 이렇게 그 중간에 막이 역할을 하는 거고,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접어주고 굳이 여기다가 뭐 핀이나 이렇게 안 쳐도 돼요. 이렇게 해주고, 왜냐면 이 보로 커버해주기 때문에 이 보는 우리 물을 흘러내릴 때, 어, 커버해주고 이렇게 해주고요. 통상 여기까지 이제 하는데, 이렇게 했을 때는 이제 물이 흐르면 이 물이 까오다 쫙 흐르니까 이 불쾌하잖아요. 불쾌하기 때문에 이 수건을 하나 더 대주는데, 이 수건을 이렇게 대주더라도 나중에 우리 머리에 물수건 쓰기 때문에 수건 두 장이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뭐 물이, 물이 흘렸을 때 물 중간에 물막이 역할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하고 나면 우리가 이, 이, 이 테이프 있죠? 이 테이핑하는 거는 나중에 그 하다 보면 물이 튀겨서 화장을 버릴 수도 있고, 머리가 내려와서 이렇게 해서 머리가 묻는 걸 방지하는 거예요. 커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물을 적셔주는데, 어, 물은 두피에다가 우리 젤 크림이 잘 흡수되도록 해주는 거예요. 두피에. 두피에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근데 너무 많이 앞에 하게 되면 흐르잖아요. 그래서 앞에는 적당히 해주시고 뒷부분도 다 접어가면서 머리카락까지 다 해주는 거예요. 두피와 머리카락, 두피 주로 해주되 머리카락 한번 발라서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머리카락이 이렇게 붉게 많이 머금고 있으면 젤 크림이 다 떠다니니까 이걸, 어, 그냥 짧을 때는 손으로 해서 물기를 떨어주고, 머리가 길 경우에는 괄사 빗으로 한번 빗어서 물기만 싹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촉촉하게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좀 버린 머리, 좀 녹은 머리도 괄사빗질로 빼주면 괜찮아요. 엉긴 것도. 버리지 않는데, 엉긴 머리를 일반 빗으로 싹 엉뚱 이렇게 해주면 큐티클 상하는 거예요. 괄사빗 사용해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러고 나면 이 젤크림은 같은 농도로, 그러니까 우리 커트머리 기준으로 했을 때 밥숟가락에 한, 하나 정도 가지고 이렇게 풀처럼 곱게 개줘야 됩니다. 간혹 풀처럼 곱게 개지 않으면 이 알갱이가 나중에 머리가 붙어서 이렇게 덩어리 붙어요. 알갱이가 붙으면 각질이 아니라 그 덩어리 성분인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 개가지고 이게, 어, 알갱이 하나도 안 보이게 곱게 개야 돼. 풀처럼 개는 거야, 이렇게. 언뜻 보면 다 개진 것 같지만 자세히 보면 알갱이 있거든요. 알갱이 이렇게 보이지 않게 이렇게 다 개주시고, 갠 상태가 되면 이제 머리 정리를 해서, 어, 앞머리부터, 앞머리부터 정리를 해줍니다. 앞머리부터 헤어라인 쪽이죠. 헤어라인 정리를 하고 머리가 앞으로 처지니까 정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헤어라인 M자 다 이 부분이 가장 독수가 많아요. 라인 쪽이. 그래서 라인 쪽에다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해주고 여기까지만 하고 다시 찍어서 반 반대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발라줍니다. 발라주고 나면 이제 우리 염색하듯이 섹션을 따는 거예요. 가운데 섹션을 딱 따서 어떻게 해주냐면, 어, 두피 발라주는 거예요. 두피에. 우리 뿌리 염색가 두피에 이렇게 발라주고 이렇게 발라주고 이렇게 이렇게 두피 발라주고 좀 남았잖아요. 여분 남은 걸 가지고 머리카락에다가 최대한 많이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대로 뒷가르마를 연결해서 연결해서 뒷가르마를 똑같이 뒷가르마를 해놓고 여분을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요. 그리고 이제 옆가르마. 옆가르마는 우리가 섹션 따기 편하게 이렇게 한 빛, 빛이 되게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백회에서 그냥 귀 뒤쪽으로, 귀 뒤, 정확히 여기 뒤, 귀 뒤로 이렇게 따가는 거예요. 귀 뒤로, 귀 뒤로 이렇게 하고, 그리고 반대쪽, 반대쪽도 귀 뒤쪽으로 따가는 거예요. 이렇게 따가고, 그리고 여기, 여기는 섹션을 이, 삼 센티미터인데 숱이 많을 경우에는 그 이 센티미터, 숱이 적을 때는 삼 센티미터, 적당할 때 이 점 오 센티미터라는 이 점 오 센티미터 떠서, 떠서 들은 것 쪽만 이렇게 들어주면 깨끗 나와요. 이렇게 한번 떠서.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 두피에 발라주고 남은 여분을 머리카락에 바르는 거예요. 이렇게 바르는, 많이 최대한 많이 발라야 돼요. 그리고 또 떠서 섹션을 떠서 깨끗하게 떠서 발라주고 또 떠서 이렇게 항상 두피 먼저 발라주고 머리카락.
이제 앞쪽 하고 나면 그대로 동선 그대로 해서 두 번째 여기 쪽은 사선으로 떠줍니다. 사선으로. 사선으로. 이 작업 때도 항상 내 손에 닿게 해야 돼요. 이렇게 멀리 떨어지면 안 돼요. 닿게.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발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끝 처리는 마지막 끝 처리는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 거죠. 다음 나머지 세 번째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선으로 떠서 이렇게 해주면 돼요. 사선으로. 아시면 마지막에 이제 그 남은 부분, 다음 부분도 약 이 점 오 센티미터. 그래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 발라주고 나면 그 모발의 그 어떤 기장에 따라서 기장이, 기장이 길어서 한 경우에는 많이 들어가니까 물을 더 타겠지만, 짧은 경우에는 남은 걸 이용해서 그 머리카락에 그 안 묻은 부분, 제일 안 묻은 부분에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발라주는 거예요. 속에까지 이렇게 발라줘서 충분하게 모발까지 다 칠해줍니다. 이게 중요해요. 모발에 이렇게 그 젤크림 바르지 않고 괄사했을 때와 바로 괄사했을 때 차이가 나, 차이가 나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발라줘야 됩니다. 이렇게 다.
그러고 나면 골고루 섞어주면서 이제 내가 손가락 빗으로 뭘 체크하냐면 이번에 현재 두피 상태, 두피 강도. 두피 강도는 경화된 두피가 있고 우리 피지가 많은 두피가 있고 이 적당한 탄력인 두피가 있는데 두피 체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체크도 하고, 그리고 두피의 형상, 뭐 매몰된 곳, 튀어나온 곳 이런 것을 이때 체크도 하면서 골고루 이렇게 문질러줍니다. 그처럼 양손 쓰는 게 좋아요. 이렇게 양손. 양손. 골고루 이렇게 하면 이런 것도 또 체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뭐 사마귀난 부분 이런 것도 있고 함몰된 부분도 있고 튀어나온 부분 이렇게 체크 이렇게 다 줘요. 이렇게 정리를 하고 가란 빗 쓰지 마시고 손가락 빗을 하라는 거죠. 하고, 어, 이, 이 간지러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이 머리카락 위를 비비니까 이 큐티클이 사라잖아요. 머리를 그래서 풀어놔 이렇게. 예. 우리 장인 마사지 하듯이, 하듯이 풀어놓고 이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잡아야 돼. 손가락 끝으로 잡아서 이렇게 교체할 건데, 음, 이 강도는 샴푸 강도로, 샴푸 강도로 손의 끝에 힘을 주고 너무 붙이지 말고 끝을 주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고 손을 떼고 가야 돼요. 손을 떼고, 손을 떼고 엉기잖아요. 힘을 주지 말라고, 힘을 주지 말고, 힘을 주면 자연스럽게 손끝 제압 쪽에 힘을 주고 두 번, 그리고 세 번 해서 신유에서 우리가 백귀 쪽으로 이렇게 독소를 몰아온 거예요. 몰아왔으면 이제는 아문 쪽에서 올라가는 겁니다. 뒤에서 올라갈 때도 편하게 해야 되거든요. 편하게. 하나, 둘, 셋, 넷 띄고 하나, 둘, 셋, 넷 떼고 하나, 둘, 셋, 넷 떼고 항상 손을 떼고 올라가 옮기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정리해 주시고 이 첫 번째 마사지 끝난 거고, 두 번째 마사지는 이 가운데 기준에서 이 두 손 방법은 이렇게 좋은데 고객의 머리가 너무 흔들려요. 그러니까 한 손씩 하는 한 손씩. 한 손. 자, 첫 번째는 하나 지탱하고 그 지문을 이용해서 이렇게 등 긁듯이 오는 거예요. 등 긁듯이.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간혹 어떤 분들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걸 손을, 지문을 밀어서 밀, 절대 밀지 마시고 우리 지문으로 긁으라고 이렇게 긁어서 와야 돼요. 그리고 손도 관절도 관절을 자주 쓰면 관절 걸리니까 쓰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긁으면 돼요.
응? 긁어보고. 그리고, 어, 여기 올라갈 건데 하나, 둘, 삼. 하나, 둘, 삼. 삼 등분해서 우리 쪼각눈에 쪼각눈처럼 이렇게 쪼각쪼각 하는 게 아니에요. 쪼각쪼각 되면 딱 스타카토가 돼. 딱딱딱 끊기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되고 부드럽지 않고 시원하지 않다. 그냥 삼 등분 하되 삼 등분 연결되게. 그리고 손을 모아서 이렇게 다수가 다 이용해서, 자, 하나, 둘, 셋, 넷. 손 떼고 하나, 둘, 셋, 넷. 손 떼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야 돼. 그래서 끌리지 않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부드럽게 빗어야 돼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빗는 거예요. 이렇게 빗는 게 아니고 부드럽게. 이 손도 중압감이 없도록 가볍게 엣지 있게 잡고 우아하게 잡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셋, 넷. 손 떼면서 셋, 넷 이렇게. 한 손, 그 하, 가스꽃을 부드럽게 해주고 손 떼고 이렇게 올라가야 중간에 머리를 그 잡지 않고 갈 수 있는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했으면 이제 손가락을 손을 바꿔요. 오른손 바꿔서 그대로 반대쪽. 자, 여기도 긁어요. 지문으로 긁는데 등을 긁어준다. 미는 게 아니고 그런 마음으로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하고 나면 다시 여기도 삼 등분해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부드럽게 해야 돼요. 내가 손에 힘을 빼고 하더라도 이 정도, 빼고 해도 이 정도. 근데 그나마 또 이게 흔들리니까 내가 잡고 하는 거죠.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부드럽게 해줘야 됩니다. 이걸 너무 딱딱 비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부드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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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게 해주고 마지막에 정리를 해주고 가는데요. 한번 해주고 이 앞에 나온 머리를 정리를 해주고요. 해주고 이 상태에서 이제 괄사빗을 합니다. 자, 괄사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편한 방법은 손이 작아도 한 손가락을 빼시고 이렇게 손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갈 수 있게 이렇게 같이 균등하게 힘을 가야 되는데, 손이 작은 분들이 간혹 이렇게 손가락을 집어넣는 경우가 있어요. 넣으면은 그 손가락이 집중적으로 손, 힘이 가니까 나중에 관절염이 걸릴 확률이 많습니다. 그래서 전체 힘이 균등하게 가게 이렇게 해주고 앞에 좀 남아도 괜찮아요. 한 손 빼고 이렇게 가게 이렇게 해주시고, 어, 빗는 방법은 혈이 다, 두 혈이 다 일자로 되어 있으니까 일, 일자로 일자로 이렇게 이렇게 빗어줘요. 일자로 빗어주고 빗이 가볍게 날라야 돼요. 긁지 말고 빗이 가볍게.